됐다. 사용했어. 초콜릿 나왔어, 초콜릿. 이건? <gasps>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Advanced Education with Victor라는 게임이고요. 요즘에 수학 교실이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그 발디의 수학 교실에 좀 더 뭐 학교 고등 수학 버전이라고 <laughs> 보면 될 것 같아요. 저 왼쪽에 여기 영어도 써있는데 발디 베이직에 팬게임이라고 써있네요. 약간 팬게임 개념의 고등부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빅토르의 수학교실 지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Oh, hello there, my name is Victor Strobovsky, and this is my school. I am your first teacher. Come to next class and use the math notebook.
이분이 선생님이 아니라 거의 교장 선생님 같은 분위기인데 포스가?
And when you finish, come back, and I will tell what to do next.
역시나 여기서 탈출해야 되는 거고 math가 10분의 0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저거 10개를 풀어서 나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더 난이도가 올라간 것 같아요. 쓰레기통이 뭔가 화살표가 그려져 있고, 이거는 뭐지? 이건 뭔가 아까 띠리링 울리던데? 자꾸 여기 뭔가 휴지통이 보이니까 이거 뭐 버리는 건가 봐요? 일단 해봅시다. 고양이도 있고, 일단 시작 음악은 경쾌한데? <laughs> 공포게임 안 같은데? 그리고 학교 자체가 좀 오래된 것 같아. Old school이야. 수학 드디어 문제가 있다. 아인슈타인도 보이고. 동전? 동전으로 뭐 하는 거지? 여기다 한번 해볼까? 뭐야? 아, 버려버리잖아. 아이, 동전 아까운데 쓰레기통이네. 저건 진짜 말 그대로 <laughs> 쓰레기통이네. 버려버리네. 좋아요. 3 더하기 0은 3.
Solve this first example. This is example
4. 아직까지는 쉬워. 근데 문제가 5개인 게 좀 특이하네.
number 4.
문제가 뭐 이렇게 많아. <laughs> 역시나 이건 틀렸지. 이제부터 또 똑똑거리면서 오겠지. 비슷하겠지? <gasps> 깜짝이야. 뭐야 저것도. 뭔가 교실이 좀 넓어졌어요. 오케이. 뭐야 이거 쓰레기잖아. 마이너스 있어. 마이너스 2, 6. <laughs> 누구 왔는데? 지금? 누구 들어온 소리 났는데? 오. 몰라. 아, 근처에 누구 있는 소리 나는데? 여기 이상한 나가는 길이다? 개사진도 있고. 아, 여기 뭐예요? 여기는 치과야? 아니, 8에서 3을 빼야지 참. <laughs> 5, 아, 1, <laughs> 마이너스 3. 아, 우리 빼기는 가지 맙시다 좀. 마이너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아!
Try again.
와, 전혀, 아, 수학 문제 풀고 있는데 놀래켜버리면 어떻게 해. 전혀 대비를 못했잖아. 문제도 빨리 풀어야 되나봐요. 이 문제 푸는 동안에도 선생님이 오나 보네.
Oh, hello there, my name is Victor Strobovsky, and this is my school.
원래 발디의 수학교실에서는 문제를 푸는 동안에는 선생님이 안 왔거든요. 그냥 다 스톱이었는데 얘는 문제를 푸는 동안에도 돌아다니나 봐.
I am your first teacher. Come to next class.
문제 풀지 말아버릴까? 일단 8.
Example number
하나만 맞춰도 되지 않을까? 다 틀려도 상관없지 않을까? <laughs> 하나만 맞춰 그냥. 귀찮어. 이건 뭐지?
You should not have done this.
쏴볼까? 깜짝이야. 사용이 안 되는데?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캔. 캔, 캔, 캔. 캔이 무슨... 아, 뭐야. 캔 아무런 쓰잘데기도 없잖아. 그리고 수학교실은, 발디의 수학교실은 이게 좌우로 못 움직이는데 이건 좌우도 움직여져요. 좀 통로가 넓어졌어. 좀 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체력을 좀 채우고. Staff only? 이런 기괴한 사진을 봤나? 안 들어와줘. 웬 전화기 소리? 여긴 강당 같은데? 근처에 있는 소리나. 선생님 근처에 왔어요. 다시 처음이다. 깜짝, 뭐야 너? 쟤 누구야? 쟤 걔 아니야? 뭐야 얘 수입인가 보다. <laughs> 아, 얘네들 수입은 말이 없네. 왜 문제지가 없지? 여긴 뭐야? 여긴 뭐 미술실이야? 고등수학이라 다양하게 있네. 이 동전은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어? 50센트. 흰색, 금색도 있고. 근데 왜 문제지가 없어? 아니요, 저기 좀, 여기가 자판기인가? 뭐야, 그냥 버리잖아. 이건 뭐야, 또. 자판기다, 자판기다. 오케이. 어? 안 써줘? 됐다. 아, 이거 그냥 띄우네? 띄우는 것도 있네? 안 써줘, 자판기. 헉, 앞에 있다. <laughs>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도끼 들고 오시네. <laughs> 이호 선생님은. 어? <laughs> 어? 웬 화초가 있어? 화초실이? 화초실이 엄청 넓은데요? 아, 이쪽으로 나가는, 와, 맵 되게 넓네. 너무 어렵다, 이건. 어, 됐다. 사용했어. 초콜릿 나왔어, 초콜릿. 이건? <gasps> 아, 깜짝이야. 마우스 우클릭 사용하는 거구나. 쫓아오고 있어. 괜찮아, 나 초콜릿 있어. 체력을 채울 수 있다고. <laughs> 이 아저씨 지름길로 오시네? 돌아오지 않고? 지름길을 아시는 선생님이셔. 어디 가니 너네 둘이 사귀니? 같이 댕기네? 왜 교실에 수학 그게 없지? 버그인가? 문제지가 아예 없는데요? 다 돌아본 것 같은데? 은근? 아, 여기 안 와봤다. 여기 뭔가 있겠다. 없다. 여기 뭔가 있겠다. 있다. Nice. 7 4 5 6 마이너스 6. 아, 잘못 눌렀다. <laughs> 8. 아, 뭐야. 16, 18, 19.
Try again.
이게 띠리링 소리가 근처에 왔단 소리 같아요. 선생님이. 선생님 위치를 알려주는 것 같아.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No running in the corridor during the lesson.
<gasps> 뭐야? 왜 그래요? <laughs> 왜 그래요?
10 seconds of waiting in the punishment room. You have one warning, you'll never know the truth.
아, 얘가 묶어두는 애 계란 같은 개념이구나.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gasps> 책상이 굉장히 빼곡하게 있네. 와, 먹을 게 <laughs> 엄청 많아. 이래서 쓰레기통이 있나 보다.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더해. 마이너스 16? 어? 틀렸다. <laughs> 10, 5, 14. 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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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아니네. 안 왔네. 안 왔네. 아, 나 옆에 있는 소리 들렸는데. <gasps> 왜 수학 문제가 없지?
야, 여기서 마주치면 끝장이다, 끝장이다, 끝장, 끝장이다, 끝장. 아라라라라라. <laughs> 오, yes. 오, 피할 수가 있어, 피할 수가 있어. 그거 하나 좋다. 피할 수가 있어요. 빵, 빵, 아우, 오, 안녕, 안녕 선생님, 잘 가요. Thank you, thank you, sweep, sweep, sweep. 깜짝이야. 넌 또 뭐야? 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 11, 9? <laughs> 마이너스 10? 야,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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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 28. 몰라, 다 틀렸어. 하나만 맞춰. 이봐, 왔어. 소리가 들렸다니까니. 소리가 들렸다니까니. 아우, 쌤. 할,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저 아저씨. <laughs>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요? 됐다, 됐다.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버리고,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인벤토리를 이런 쓰레기들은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 일단 따돌릴 수 있겠어. <gasps> 뭐야? 아이씨, 뭐야.
Try again.
여기까지 아직 안 오신 것 같아, 선생님이. <gasps> 거기에 아마 문제지가 있나 보다. 이 문제지를 잘 안 준, 뭐야, 당신은? 어? 셰프야? 깜짝이야. D. <laughs> 뭐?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W, W. 아, 오렌지.
Tomato.
토네이도. 저 주방장은
Try again.
그 주방장이 원하는 재료 이름을 또 써줘야 돼요. 여기 말고 다른 스태프 있는데 거기를 따야 되는 거예요.
Do not enter room is intended for staff only.
누구슈? 누구슈? 왜 그러슈?
10 seconds of waiting in the punishment room.
근데 뭘 잘못했는데 나 안 뛰었어.
You have one warning.
나 안 뛰었어. 안 뛰어도 그냥 자꾸 들어가네? <gasps> 야, 좀만 더 해서 죽을 뻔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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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No running in the corridor during the lesson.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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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왔잖아.
20 seconds waiting in the punishment room. You have two warnings.
선생님 왔잖아, 이제.
You'll never know the truth.
오로로로로로로로로로. 오로로로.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아, 진짜 살라고 아둥바둥 해도 안 되는구나.
Try again.
Advanced Education with Victor였습니다. 재밌게 플레이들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뭐 엔딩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도록 할게요. 블레이드 위버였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Bye.